오늘날 삼성을 떠올리면 최첨단 아이티 분야를 떠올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삼 대째인 이재용 부회장이 전면에 나선 지금도 삼성은 국내 일 위 기업이며 미래산업의 쌀인 반도체 분야에서도 전세계 일 위를 향해 뛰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십여 년 전 삼성의 시작은 일 년에 쌀 삼백 석이 나는 논에서부터였죠. 오늘날의 삼성을 떠올리면 반도체, 가전 등 첨단 이미지가 먼저 떠오르지만 이병철 회장의 지혜는 단지 첨단 산업에 투자했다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현재 삼성은 비중은 작지만 농업, 축산, 임업에서도 큰 성공을 이루고 이병철 회장은 이 모든 분야에서 사업적인 경쟁력을 갖추는 데 성공했는데요. 오늘은 그가 과연 어떻게 각 분야에서 성공을 이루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을 창업하기 전 이병철 회장은 고향에서 농사를 지으며 돈을 벌었습니다. 상속받은 땅에서 농사를 짓던 이병철 회장은 다른 부가가치가 없을까 고민했죠. 보통 이백 평 규모인 한마지기 논에서는 한 해 쌀 두 가마니가 생산되었는데 이병철 회장은 시험삼아 논 한마지기에서는 벼를 심고 다른 논 한마지기에는 미꾸라지 새끼 천 마리를 사다가 봄부터 기르게 됩니다. 가을에 수확 때까지 같은 비용을 투입하여 각각 재배하고 길렀는데 벼를 심은 논에서는 예전과 같이 쌀 두 가마니가 생산되었고 미꾸라지를 기른 논은 그 두 배인 이천 마리를 수확해 쌀 네 가마니 값을 받았죠. 그 다음 해에는 아예 한 논에서는 미꾸라지 천 마리를 길렀고 다른 논에서는 미꾸라지 천 마리와 그 천적인 메기 스무 마리를 같이 길렀는데 그해 가을 미꾸라지는 사천여 마리, 메기는 이백 마리로 늘어나게 됩니다. 이 모두를 팔고 이병철 회장은 쌀 여덟 가마니에 해당되는 돈을 벌게 되죠. 농사로 돈을 벌던 이병철 회장은 이후 정미소 사업에 진출하고 은행 대출을 통해 이백만 평에 달하는 땅을 소유한 대주주가 되었으나 이후 중일전쟁이 터지며 대출받은 은행 빚을 전부 갚아야 하는 상황이 됩니다. 이후 한동안 중국의 여러 도시들을 돌며 미래 사업을 준비하게 되는데 이후 창업한 것이 바로 대구의 삼성상회였죠. 그리고 이 삼성상회는 대구 인근 지역에서 수확한 농산물을 중국에 수출했고 이병철 회장은 본격적인 사업가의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에버랜드는 현재 한국 최고의 테마파크로 손꼽히는 곳이지만 원래 그 출발은 이 회장이 조림용지 확보, 과수원, 원예업, 임업 등을 위해 설립한 회사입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용인 자연농원으로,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지금의 삼성 에버랜드로 상호를 바꿨죠. 천구백칠십일 년 이병철 회장이 당시 국무총리였던 김종필을 찾아가는데 이때 디즈니랜드 같은 테마파크 설립을 위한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오늘날 에버랜드 일대가 되는 땅을 구입해 운영을 시작하게 되죠. 가장 처음에 시작한 것은 묘목을 기를 수 있는 묘포장을 조성하는 것이었고 이곳에서 경제성이 있는 과실나무 등을 수입해 키우는 것이었죠.
이병철 회장의 세심한 경영은 이때도 빛을 발하는데 경사가 비교적 평평한 완만한 대지에는 묘목을 길러 일반인들에게 공개하여 자연학습장이 되게 하고 낮은 구릉에는 호두, 살구, 밤나무를 심어 수확하기 유리한 수종을 식재합니다. 그리고 급경사 지대에는 장기간 길러야만 하는 목재 조성용 나무를 심었죠. 그러다 퇴비가 필요해지자 돼지를 키우는 양돈업을 시작하는데요. 국내 최초 대규모 양돈업을 시작한 것은 천구백육십일 년 제주도의 성이시돌 목장에서이지만 대기업이 자본을 투입해 돼지를 비롯한 축산업을 시작한 것은 삼성이 칠십삼 년 일본 사이보쿠 농장에서 종돈 육백 마리를 구입, 키우기 시작한 것이 최초입니다. 더 비싼 소를 키우는 방법도 있었겠으나 소보다 사육과 번식이 쉬웠고 가까운 일본에 대량으로 수출하는 것도 가능해 외화를 얻기도 쉽다 생각했죠. 자연농원에서는 여섯 종의 돼지 종자를 토대로 품종을 개량해서 번식률은 이십 퍼센트 높이고 사육기간은 오 개월 단축, 소비되는 사료는 칠십 퍼센트를 절감합니다. 기업화된 영농업체가 전무했던 시절부터 삼성은 농업의 현대화에 성공한 것이죠. 일반 소비자들은 에버랜드라고 하면 용인의 테마파크를 떠올리게 마련입니다. 사실 자연농원으로 출발했던 시절부터 지금까지 실제 에버랜드의 매출 대부분은 조경 관련 사업을 벌이면서 이루어졌지만 대중들에게 잘 알려져 있지는 않죠. 조경의 기본인 나무를 식재하고 판매하는 사업은 자연농원 이전부터였는데 이병철 회장은 제일모직 공장을 지을 때부터 공장 부지에 나무를 심었습니다. 나무를 심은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인데 일단 직원들에게 좋은 환경을 조성해 준다는 것, 둘째로 잘 자란 나무는 좋은 값에 판매할 수 있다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이병철 회장은 나무에 대한 공부도 오래 했고 상당히 조예가 깊었습니다. 제일모직 공장에 개잎 갈나무를 심었는데 그 자리에 다른 식물이 자라지 못하자 이 회장이 그 자리에 심도록 지시한 것이 바로 맥문동이라는 식물인데요. 훗날 산림청 직원들이 제일모직을 방문한 자리에서 두 식물이 상생하는 것을 보고 전국적으로 개잎 갈나무 밑에 맥문동을 대량으로 식재하게 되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이병철 회장이 평생 가장 사랑한 운동은 골프인데 나중에는 안양씨씨를 창업하죠. 이 회장은 골프장을 짓기 위해 잔디부터 나무, 돌까지 하나하나 찾고 골랐다고 합니다. 그렇게 조성된 오늘날 안양씨씨의 나무들의 가치는 일조 원을 넘을 거라는 평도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보면 그냥 회장님의 나무 사랑이 어마어마했구나 정도일 수도 있지만 에버랜드의 조경사업을 지켜보면 이병철 회장의 혜안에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합병되기 전 에버랜드 조경 부문은 국내 최고의 기술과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오늘날 최고의 아파트 브랜드로 손꼽히는 래미안의 조경은 에버랜드가 담당하는데 반포 래미안 퍼스티지에 있는 십억짜리 느티나무와 만물상 미니폭포는 탁월한 조경으로 오늘날까지도 회자되는 조경사업 중 하나로 꼽히기도 합니다. 현재 에버랜드는 삼성은 물론 다른 기업의 아파트 공사 또한 수주하고 있는데 수십 년간 가꾸어 온 다양한 수종의 나무들을 전국의 사업장에 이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병철 회장이 농업 분야에서 성공한 방법들에 대한 이야기 어떠셨나요? 대기업 회장들의 이야기를 보면 정말 탁월한 상제를 보여주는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러한 지혜가 분야를 가리지 않는다는 것을 보면 더욱 놀라울 뿐입니다. 자신이 종사하는 분야가 일 차 산업이건 사 차 산업이건 기회란 항상 있는 것 같습니다. 자료조사를 하면서 저 또한 많은 것을 배우게 된 것 같네요. 앞으로 삼성에서 조경사업을 어떻게 전개할지 지켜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